채루비의 뷰티썸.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루비예요. 매달 신상을 쏟아내는 에뛰드하우스. 이젠 올리브영에서도 에뛰드하우스 만날 수 있다는 소식 들으셨나요? 심지어 올리브영 전용 한정 키트도 있다고 해서 엄청 놀랐지 뭐예요. 브러쉬와 틴트, 섀도우 팔레트가 함께 있어 혜자스러운 에뛰드 딸기블라썸. 제가 인스타에서 인간 딸기 된 것 같다고 극찬했던 그 딸기블라썸 키트 봄 메이크업 소개합니다. 채루비의 뷰티썸. 케이스부터 작정하고 만든 것 같은 비주얼. 다른 브랜드와 콜라보할 것 같았는데 에뛰드하우스 정말 의외예요. 귀염 뽀짝한 건 에뛰드 딸기블라썸 브러쉬에 다 들었어요. 근데 브러쉬 퀄리티는 핵망입니다. 딸기블라썸 섀도우 팔레트 열어봤더니 핑크핑크해서 살짝 실망했어요. 음, 하트블라썸이랑 좀 겹친 느낌이에요. 이번엔 핑크 섀도우를 에뛰드가 너무 남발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뭐 어쨌든 간에 핑크빔 쏘는 glitter와 매트 섀도우들 이쁘긴 해요. 역시 색조 맛집이죠. 발색 보셨으니 섀도우 조합으로 넘어갈게요. 채루비의 뷰티썸. 베이스로 차분한 핑크 섀도우, 아이홀과 under에 딸기블라썸 브러쉬로 발라줬어요. 근데 이 브러쉬는 눈화장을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베이스 blending이 전혀 안 돼요. 정말 아쉬운 퀄리티입니다. 쌍꺼풀 라인과 under에 말린 장미 컬러 집중적으로 발라줬어요. 한 번 더 섀도우 브러쉬 사용했는데 역시나 마음에 안 들어요. 손가락으로 딸기 펄 섀도우를 살짝 발라줬는데 바르면 바를수록 매력적이에요. 딸기 블라썸 섀도우 중 가장 마음에 들어요. 말린 장미 컬러를 눈꼬리, 눈앞머리, under 삼각존에 발라 음영을 더했어요.
shimmer brown 컬러를 눈꼬리, 눈앞머리, under 삼각존에 발라 눈매를 길게 연출했어요. 상큼상큼하게 연핑크 컬러 딸기 에이드를 눈두덩이 중앙에 찹찹 해줬어요. 딸기블라썸 팔레트 중 가장 warm한 펄 섀도우 딸기 피즈를 발라 화려하게 연출했어요. 골드와 핑크 펄이 동시에 들어있어 예뻤지만 펄이 서걱서걱해서 만족스러운 느낌은 아니었어요. 연핑크 glitter 딸기 에이드를 눈앞머리에 발라줬는데 영롱합니다. 올리브영 에뛰드 딸기블라썸 섀도우. 생각보다 엄청 쿨하고 이렇진 않았어요. 전 봄웜톤이라서 cool shadow는 좀 안 받는 편인데 에뛰드 딸기블라썸 키트는 cool tone이지만 역대급으로 잘 받는 느낌이에요. 립은 딸기무스 틴트 이 호 후레쉬 딸기 무스를 발라줬는데 색상이 아주 lovely한 핑크 red예요. 핑크핑크한 에뛰드 딸기블라썸 올리브영에서 만나실 수 있어요. 제가 워낙 눈화장에 올인하는 편이라 섀도우에만 초점을 맞췄지만 틴트 착색도 확실하고 색상도 예쁜 편이에요. 브러쉬는 다시 한 번 더 망작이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채루비는 다음 주 금요일 새로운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